브라보 마이 라이프의 제롬입니다. 자, 오늘은 대구 북구 침산동에 있는 명성푸르지오 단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단지가 명성 푸르지오고 여기가 105동입니다. 제가 지금 105동에 살고 있습니다. 105동이 지금 남향을 보고 있습니다. 참 멋있죠? 자, 여기서부터 지금 이제 앞에 봤던 사거리가 거기 침산 사거리고 거기서부터 이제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맞은편에 상가들이 많습니다. 상가들이 많고, 자, 오른쪽에 지금 보이는 단지가 105동이고 왼쪽이 104동입니다. 완전 남향이죠. 해가 잘 듭니다. 그리고 지금 가을이라서 단풍이 많이 들었네요. 자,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기 지금 들어가고 있는 이쪽이 정문입니다. 자, 이게 정문 게이트고, 이게 정문으로 들어오면 첫 번째 주차장 입구입니다. 지하 주차장입니다. 자, 여기는 1층에 주차를 할 수 없습니다. 전부 지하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들어와서 오른쪽에 지하로 들어가는 두 번째 문이 있습니다. 주차장 들어가는 두 번째 문이 있습니다. 자, 뒤로 계속 들어가면 뒤쪽에 103동, 102동, 104동, 101동은 오피스텔입니다. 저 뒤쪽에 있습니다. 삥 둘러가면서 있는데 지금 105동부터 103동, 103동 쪽으로 가면 지금 놀이터가 있습니다. 자, 놀이터가 보이시죠? 자, 놀이터가 있고 단지 안에 저 ATM기가 있습니다. 대구은행 ATM기가 있습니다. 103동 쪽에 있죠. 자, 103동 쪽을 지나서 가면 놀이터가 보이네요. 자, 이 앞에 보이는 여기가 오피스텔입니다. 101동이고, 자, 103동 옆에 여기 관리실이라고 그러죠. 관리실이 있습니다. 101동과 103동 사이로 나가는 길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오피스텔이고, 자, 여기 주차장 들어가는 길이 보이죠? 여기가 후문입니다. 자, 여기 단지 배치도가 있네요. 우리가 아까 들어온 쪽이 정문이고 105동과 104동 사이입니다. 그래서 103동, 102동 사이로 해서 101동 오피스텔 쪽으로 나온 겁니다. 자, 여기가 후문입니다. 후문 게이트고 여기가 주차장 입구입니다. 후문 쪽입니다. 자, 후문 쪽은 일반 차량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 입주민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정문 쪽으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다시 단지 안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도 있네요. 피트니스 센터, 헬스, 요가, 에어로빅, 스트레칭이 되네요. 그리고 여기 보안실이 있습니다. 보통 택배나 이런 게 오면 보안실로 옵니다. 피트니스 센터 입구군요. 자, 이렇게 해서 안에 또 슈퍼가 하나 있네요. 작은 슈퍼가 있습니다. 학원들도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단지 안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이 지하 2층, 지하 3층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105동 쪽은 지하 2층까지 밖에 못 들어갑니다. 엘리베이터가 그렇게밖에 안 들어갑니다. 주차장은 넓고 깨끗합니다. 자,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라인은 지금 105동에 1호, 2호, 3호, 5호 라인입니다. 자, 엘리베이터가 두 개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한 칸에 아파트가 4동이 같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20층에서 바라본 뒤쪽입니다. 뒤쪽에 화성 파크드림이 보이네요. 건너서는 저쪽이 803 쪽입니다. 좀 아파트가 많군요. 자, 이쪽은 앞에서 본 화면이고 이쪽은 남향입니다. 앞쪽이 앞산이고 저 앞에 보이는 거는 침산 1차 푸르지오입니다. 자, 밑은 아까 우리가 정문으로 해서 들어왔죠. 여기 단풍이 들어있네요. 이쪽으로 해서 우리가 들어와서 단지를 한번 둘러봤습니다. 자, 이렇게 침산동에 있는 명성 푸르지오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